전유진 양의 돌풍 심상치 않습니다. 내노라 하는 가수들을 모두 제치고 연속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. 전유진 양의 인기가 하늘을 치솟고 있습니다. 전유진 양은 그동안 거의 방송을 타지 않았다고 볼 수 있죠. 그런데 요번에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출연을 함으로써 티비조선에서 올린 유튜브 영상 조회수가 지금 현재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백이십만이 넘었습니다. 엄청난 숫자죠. 이것은 팬들이 아무리 지원을 한다고 해도 아주 작은 수에 불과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건 순수 독자들이 클릭한 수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. 전유진 양 정말 대단합니다. 지금 전유진 양을 보면 임영웅 씨처럼 지금 폭발적으로 엄청난 인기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. 같은 날 올린 영상을 보면요. 그러니까 지난주 화요일은 밤이 좋아 여기에 출연했던 가수들, 즉 미스트롯 투의 입선자들 탑 세븐이 함께해서 그날 불렀던 노래를 영상을 업로드했는데 사실 제일 많이 올라간 사람이 육만이에요. 그리고 나머지는 몇 천, 잘해야 일만. 전유진 양은 지금 백이십만이 넘어서 거의 백삼십만에 가깝습니다. 티비조선에서 오 주를 연속 우승한 사람을 떨어뜨린다는 것은 이해가 할 수 없었지만 지금 뭔가 실수를 했다는 느낌을 가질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다음 주 티저 영상에도 출연을 하는 거 보면 앞으로 방송을 타게 되면 지금의 인기는 아무것도 아니고 수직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. 그것뿐이 아닙니다. 트로픽에서 여성 가수, 남성 가수 인기도를 조사하고 있는데 전유진 양이 휩쓸고 있습니다. 이 위와 표 차이는 거의 열 배가 넘습니다. 이것은 한두 주에 벌어지는 현상이 아니라 지금 일월부터 휩쓸고 있습니다. 미스트롯 투에서 탑 세븐에 들었던 가수들도 전부 전유진보다 훨씬 아래에 있습니다. 비록 진을 했다 할지라도 또 일, 이, 삼 위를 했다 할지라도 전부 아래에 있는데 표 차이가 엄청나게 납니다. 티비조선 측에서 지금이라도 전유진 양을 고정으로 출연을 시켜주면 정말 이 인기는 급상승을 해서 엄청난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전유진 양뿐이 아니고 팬뿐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케이팝의 미래를 위해서 티비조선 측에서 전유진 양을 고정으로 출연시켜줌으로써 방송을 탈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된다고 봅니다. 그래서 어린 나이이기 때문에 앞으로 케이팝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고 책임감을 가지고 전유진 양을 고정시켜야 한다고 저는 주장을 합니다. 감동은 억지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봅니다. 정말 순수한 독자 입장에서 손이 저절로 클릭을 할 수 있게 이런 음악이 있다는 것, 이것은 우리의 자랑입니다. 전유진 양 멋지게 자라나서 세계의 케이팝을 알리는 월드스타가 되기를 응원합니다.
아, 이 노래 너무 좋아.
싫어요 한호 꽃길이라도 불러서 걸어온 그 길 아파도 너무나 아파.
만에 듣는다 유진 목소리는. 아주 좋아.
걸어온 그 길 아파도 오늘 다시는 못 가. 너무나 아파. 길은 또 무슨 꽃길.
구십구 점이 나왔습니다. 자, 구십구, 구십구 점. 수가 너무 세게 나왔어요. 지금 다현이 아버님이 세운 기록과 같습니다.